안녕하세요. 정당에 대한 준상업티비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정당은 대한민국의 민주당계 정당입니다. 민주당계 정당은 민주화 이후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를 수립했었습니다. 그리고 주요 전신 정당은 통일민주당, 평화민주당, 한나라당, 민주노동당 등이 있습니다. 이념은 현재는 자유주의, 사회자유주의, 중도개혁주의가 있고 과거에는 보수자유주의, 보수주의 등이 있었습니다. 또 주요 계파는 동교동계, 친노, 운동권 계열이 있습니다. 현존 정당은 원내의 더불어민주당, 열린민주당, 원외의 민생당, 깨어있는 시민연대당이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민주당계 정당의 역사에 대해 알아볼까요? 현재 더불어민주당은 이승만 독재 정권 종식을 위해 민주국민당, 자유당 탈당파, 흥사단이 모여 천구백오십오 년에 창당된 민주당을 시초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계보상으로도 그렇지만 이념적으로는 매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민주당은 이승만 정권에 맞서 싸웠고 오 대 총선에서 대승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통령 윤보선을 중심으로 하는 구파와 총리 장면을 중심으로 하는 신파 간의 갈등이 커집니다. 결국 천구백육십 년 구파는 신민당을 창당하게 되고 천구백육십삼 년 자유민주당과 함께 민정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한편 신파에서도 국민의당과 함께 일명 재건민주당이라고 불리는 민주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당은 천구백육십오 년 민중당으로 통합하게 되지만 한일 기본조약이 민주공화당 국회의원만으로 비준이 되자 강경한, 강경한 윤보선계는 신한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박정희 독재 정권에 맞서기 위해 두 당이 통합하여 신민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그러다 천구백칠십일 년 당이 김대중과 유진산에 의해 운영되는 것에 반대하여 윤보선계가 국민당을 창당하게 되지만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유신으로 인해 해산당하게 됩니다. 또 천구백칠십삼 년엔 반유진산계가 민주통일당을 창당하기도 합니다. 다시 신민당으로 돌아와서 초기 신민당의 정치인들은 기성 정치인이었던지라 별로 개혁에는 관심이 없었지만 천구백칠십 년쯤 김영삼과 김대중의 등장으로 신민당은 민주공화당의 대악마라는 이미지를 얻게 됩니다. 그러나 기성 정치인들과 김영삼, 김대중 간의 갈등은 심했는데 그 단적인 예가 바로 천구백칠십육 년에 일어난 신민당 전당대회 광복 난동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전당대회에서 온건 노선인 이철승 국회의원이 차지철 경호실장과 타협하여 정치 깡패를 동원해 김영삼이 다시 대표가 되는 것을 막기로 합니다. 결국 이철승 의원이 총재가 됩니다. 이외에도 유진산 의원이 자신의 지역구 영등포 갑에서 박정희의 사위가 출마하자 출마를 하지 않으면서 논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유진산 의원은 당에서 제명이 됩니다. 그로부터 사 년 후 신민당은 십이 십이 쿠데타로 인해 강제 해산되고 전두환 정부는 주요 의원들을 정치 규제시키고 나머지 의원들로 어용야당 민주한국당을 창당시키게 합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오 년 정치 규제가 풀리자 과거 신민당 정치인들과 민중민주당은 신한민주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당명에도 뜻이 있는데요. 바로 신민당의 약칭이라는 겁니다. 이후 십이 대 총선에서 신한민주당은 역대 야당 최대 의석으로 압승해 민주한국당 인사들이 신한민주당으로 입당하기도 했습니다. 신한민주당은 여당에 맞서 싸우지만 천구백팔십육 년 신한민주당의 명목상 총재 이민우가 언론의 자유, 지방자치제도 등을 수용하면 내각제 개헌을 할 생각이 있다고 밝혀져 실질적 총재 김영삼과 김대중은 크게 반발해 천구백팔십칠 년 통일민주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그, 하지만 십삼 대 대선을 앞두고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아 김대중은 평화민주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단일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십삼 대 대선에선 당시 여당인 민주정의당의 노태우가 당선되게 됩니다. 이후 통일민주당은 민주정의당, 신민주공화당과 합당해 민주자유당이 되지만 일부 합당 반대 세력, 주로 통일민주당 의원들이 꼬마민주당이라고 부르는 민주당을 창당합니다. 이 민주당은 천구백구십일 신민주연합당으로 당명을 바꾼 과거 평화민주당과 합당해 민주당이 됩니다. 민주당은 천구백구십오 년 새한국당과 합당하면서 세를 더욱 불립니다. 그러나 구 민주당 세력과 김대중 세력 간의 갈등이 심화돼 결국 새정치국민회의를 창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기택, 노무현 등의 구민주당 세력은 시민사회 세력과 개혁신당과 합당해 통합민주당을 창당합니다. 하지만 십오 대 총선에서 국민회의는 수도권에서 부진하며 칠십구 석으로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결과를 얻습니다. 한편 자유민주연합은 오십 석으로 선전하며 두 정당은 십오 대 총선에서 연합하게 됩니다. 또 통합민주당과 여당 신한국당도 통합하여 한나라당이 됩니다. 결국 십오 대 대선에서는